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체온계 패럴림픽!
패럴림픽!
이번 시간에는 뭐죠?
바로 럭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휠체어 농구를 해봤잖아요.
네.
근데 휠체어 농구 하다 보니까 뭘 많이 썼죠?
팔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휠체어를 타야 되는 선수인데 팔의 기능이 좀 저하된 선수들은 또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런 선수들을 위해서 럭비가 고안이 됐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꼭 손으로 안 잡고 무릎에 올리고 팔을 껴도 되니까, 던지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제 휠체어를 타고 실제 럭비 선수들이 하는 것처럼 몸싸움도 하기도 해요.
오.
그래서 휠체어가 뒤집어지거나 부서지기도 합니다.
휠체어가 그럼 다른 건가요?
나중에 물어봐줘.
네.
그래서 위험해 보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럭비의 규칙도 우리 사실 잘 모르니까 럭비 규칙부터 알아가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휠체어 럭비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럭비는 몇 명이서 하나요?
휠체어 럭비 4명이서, 예, 4명이서 40초의 시간을 줘요.
4명. 40초.
40초 안에 골을 넣어야 돼요. 아니면 이제 바뀌어요. 그리고 10초 동안에 공을 패스를 하거나 공을 던져야 돼요. 10초 동안 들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럼 10초 동안 골라인을 이동하던가, 아니면 패스하던가, 슛을 하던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럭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try라고 해서 이렇게 막대기 두 개 있는 거 맞죠?
네.
그쪽으로 이제 공을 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요때 이제 공을 내가 소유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통통통 튀기거나 아니면 얼떨결에 같이 들어간 게 아니고 확실히 내가 잡고 들어갔는지, 그 두 번째 휠체어의 바퀴가 둘 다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득점이 인정이 돼요. 예, 가는데 공, 또 배구공. 네. 럭비 공을 안 들고 왜 배구공을 들고 왔을까요?
럭비공이 이래. 럭비공이 없습니다.
예, 패럴림픽에도 럭비공이 없어요. 실제로 요 배구공을 가지고 해요.
와.
네, 진짜. 이 배구공이 이제 조금 이제 겉면 표면 처리를 해요. 덜 미끌리게 표면 처리한 5호짜리 배구공을 가지고 럭비를 한다고 해요.
이야.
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 럭비공이 진짜 있네요.
와.
<laughs> 짧게 한번 둘이서 럭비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휠체어는 여러분들 선수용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몸싸움을 하기보다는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경기 규칙을 조금 더 알아가는 차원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비 선수는 휠체어를 가지고 막거나 아니면 손으로 공을 뺏을 수 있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지 마세요. 아, 이거 패스도 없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점수가 인정이 돼요. 이제 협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시작. 이게 지금 둘이서 조금 뭔가 박진감?
그쵸.
그런 거. 예, 그리고 우리 휠체어가, 예, 선수용 휠체어가 선수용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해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자료 화면이라든가 아니면 실제로 우리 경기에서 보시면 뭔가
빠른 스피드로.
저는 그 몸으로 하는 것만큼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뭔가 이제 기계와 함께 되는 선수들이 휠체어를 어떤 거 쓰는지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공격수랑 수비수랑 휠체어가 다르다고요.
오.
어떻게 다를 것 같아요?
공격수 좀 더 빠를 것 같고요.
네.
수비수 좀 더 무거울 것 같습니다.
아, 거기 이제 앞에 범버. 공격수는 이렇게 범버 좁아서 사이사이 빠져나갈 수 있게. 예, 그리고 수비수는 범버 좀 넓어서 공격수를 막을 수 있게.
막을 수 있게.
그렇게 조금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럭비 경기만큼이나 선수들의 휠체어 모습을 살펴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무엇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바로
설마
태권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럴림픽에도 태권도가 있군요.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태권도, 패럴림픽에서 태권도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네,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온 패럴림픽!